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호회 활동을 즐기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여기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저도 결혼 전에는 사는 게 바빠 죽겠는데 무슨 동호회 활동까지 하느냐 하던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우연찮게 시작한 동호회 활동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생겨 몇 년째 이 동호회 저 동호회 기웃거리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당연히 모르는 일이고 제가 동호회 가서도 뭘 하는지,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나가는지 상상도 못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동호회에서의 만남이 스릴 있고 묘하게 중독적이라 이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쉽게 빠져나올 수가 없네요. 제가 제 인생 첫 동호회 활동을 다니다가 거기서 알게 된 누님이 한 명 있습니다. 그때가 제 나이가 삼십 대 초반이었고 그 누님은 삼십 대 후반이었는데 제 또래로 봐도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얼굴도 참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였고 성격도 모난 곳 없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동호회 특성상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관리가 남들보다 잘 되어 있는 건 당연한 일이었겠지만 그 누님이 워낙 얼굴도 동안이어서 자세히 보면 나이가 보이긴 하는데 언뜻 보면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려 보일 정도였습니다. 얼굴도 좋고 성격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그 누님이 그 나이 먹도록 왜 시집도 못 갔는지 참 이해가 안 될 정도였어요. 이 누님은 동호회 안에서도 인맥이 좋은 마당발 회원이었고 아무래도 솔로로 지내는 걸 다들 알다 보니 남자 회원들도 엄청나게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동호회의 매력을 잘 못 느끼던 때였으니 지금 생각해보면 이 누님도 시집가지 않고 동호회에서 저렇게 수많은 남자들에게 둘러싸여가지고 사랑을 독차지하는 화려한 솔로 생활을 하는 자신의 모습에 중독이 되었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이 누님은 말했다시피 동호회 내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인이었습니다. 심지어 동호회 활동도 그 누님이 참석하는 여부에 따라 출석률이 달리하게 될 정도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아내 때문에 아무래도 동호회 활동만 하고 집에 돌아가야 했었는데 우연찮게 동호회 사람들하고 처음 술자리까지 따라가게 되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친정에서 하루 자고 오기로 했었거든요. 아무튼 그때 저도 처음으로 동호회 회원들과 이 차를 나갈 수가 있었고 그때 그 누님과 처음으로 안면도 트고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동호회 활동을 하다 보면 남자 회원들이 꼭 자기한테 와서 말 한마디씩 걸고 하는데 저는 당시에 아내도 있고 해서 딱히 말이라도 붙여볼 생각도 없었고 애초에 숙맥인 저한테는 기회도 없는 게 아닌가 생각했기에 그 누님과 대화를 따로 나눈 적이 없었거든요. 이 누님이 그게 참 못마땅했던 것 같습니다. 동호회 모든 남자들이 자기한테 말 한번 붙여보려고 혈안인데 오히려 저는 그녀한테 관심조차 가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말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 누님의 그런 자신감이 오만하기까지 한데 아무튼 저는 덕분에 할 거 다 하고 호강도 잔뜩 했으니 아쉬울 게 없었지요. 아무튼 저도 술이 몇 잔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다가 누님이 여태까지 자기한테 관심을 안 보이던 제가 그녀와 대화도 나누면서 즐거워하고 있으니까 이 누님도 저를 보더니 그러면 그렇지 하는 듯한 느낌으로 다른 사람은 신경도 쓰지 않고 오직 저만 집중 마크를 하면서 계속 말을 걸어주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결혼 후 몇 년 만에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이렇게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거기에 대화를 나누면서 술이 점점 더 한두 잔씩 들어가다 보니 저도 묘하게 그런 상황에 들떠 있었나 봅니다. 그 누님이 계속 대화를 하면서 제 말에 반응을 해준다고 제 어깨도 툭툭 건드리면서 그런 간단한 터치들을 먼저 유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분위기를 탄 건지 점점 신이 나기 시작해서 누님을 앞에다 두고 아재 개그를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제 술버릇이기도 하고 아내도 제 친구들도 심지어 회사 후배들마저도 제가 하는 아재 개그가 썰렁하다고 싫어들 하고 어디 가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충고까지 받을 정도인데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걸 누님 앞에서 해버리고 만 겁니다. 역대 왕들 중에서 여자를 제일 탐하는 왕이 누구인지 아냐고 퀴즈를 냈죠. 누님은 골똘히 생각하더니 의자왕? 연산군? 이러면서 정답을 맞춰보려고 하더라고요. 계속된 오답에 누님도 짜증이 났는지 콧소리를 내면서 제 어깨를 두드리며 빨리 정답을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답은 대조영입니다 하고 알려줬죠. 대조영이 왜? 하는 듯한 느낌으로 생각하다가 그 어감에서 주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누님이 엄청 재밌다는 식으로 반응을 했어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 누님이 정말 제 농담이 재밌어서 웃은 게 아니고 이 동호회에서 항상 관심받고 모든 남자 회원들의 관심을 독차지하기 위해 가짜로 웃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모처럼 제 아내조차도 들으면 화부터 내는 저의 아재 개그에 눈물까지 흘리며 숨이 넘어가도록 반응해주는 누님을 보니 그때는 저도 모르게 누님에게 호감이 가기 시작했네요. 그렇게 처음 참석한 이 차 모임은 나름 괜찮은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집에 가기 전에 누님이 자기 연락처라고 하면서 심심하면 아내 몰래 연락하라고 자기 전화번호를 찍어줬어요. 먼저 연락하라고 했지만 집에서 아내가 항상 곁에 있는데 제가 먼저 연락을 하기는 조금 곤란했습니다. 회사에 나가서 아내 모르게 누님하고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했어요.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누님이 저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만 생각했는데 이 누님은 저한테 원하는 게 뭔지 모를 정도로 혼자 지내는 여자가 결혼한 남자에게 보내기에는 조금 그런 문자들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 밤에는 혼자서 자야 한다던가 하는 말을 하거나 했어요. 이 누님이 만나는 사람이 없는 건 이미 저랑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알게 된 사실이었어요. 만나는 사람도 없고 혼자 사는 누님인데 혼자서 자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대화를 나누다 보니 이 누님이 저를 강하게 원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 동호회에서 그나마 친하게 지내는 다른 회원에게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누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저 누님이 동호회 남자들 중에 안 건드려본 사람이 없다고. 그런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특히 저 누님이 결혼한 남자만 보면 눈이 뒤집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 누님 때문에 가정이 파탄난 남자도 몇 명 봤다고 하면서 요즘 그 회원이 보기에도 그 누님이 저한테 의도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게 워낙 티가 나니 저보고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니 누님이 저한테 접근을 한 이후부터 모든 게 딱딱 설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일부러 누님하고 거리를 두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친정에 또 가거나 하면 어떻게 몰래 하루 정도는 저도 같이 즐길 생각이 있었지만 그 누님 때문에 파탄난 집구석이 한두 개가 아니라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또 막상 제가 연락에 대답도 없고 동호회에 나와서도 그녀를 일부러 피하고 있으니 그 누님 입장에서는 오히려 안달이 나더라고요. 제 관심을 끌려고 일부러 제 근처에서 깔짝깔짝 왔다 갔다 하면서 제 관심을 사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저였다 보니 최대한 이 누님을 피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그 누님은 저한테 집착을 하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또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한 명 더 끼어들게 되었어요. 동호회에서도 예쁜 걸로는 상위권에 속하나 그 누님의 붙임성 때문인지 존재감이 그다지 없는 여자 회원이 한 명 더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누님이 저한테 집착하듯 매달리는 모습을 보이니 그게 여자 회원들끼리의 경쟁심을 불러일으켰나 봅니다. 동호회에 나오는 또 다른 여자 회원이 저에게 관심을 표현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자들의 세계는 알다가도 모르겠더군요. 그 동호회 사이에서도 여자들끼리 서열이 존재하는 것 같았고 그 안에서 정말 정치판 뺨치게 이런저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더라고요. 그 또 다른 여자 회원이 저한테 접근하더니 저 언니는 관심도 없어 보이는 사람한테 왜 저런데? 하면서 저와 말문을 트려고 하더라고요. 이 여자는 아마 누님과는 전혀 다른 성향의 회원인 듯 보였습니다. 미모로만 따지면 조금 참해 보이는 약간 어르신들께서 며느리 삼고 싶어하는 그런 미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또래 남자건 연하의 남자건 연상이건 연령 상관없이 모든 남자들을 홀리게 만드는 누님과는 전혀 다른 매력이었죠. 하루 정도 같이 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외모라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그녀에게 이 누님은 눈엣가시이자 라이벌 같은 존재였던 겁니다. 그녀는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가 있으니 이 누님처럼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먼저 꼬리치면서 관심을 끌기에는 자존심도 있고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호응해주면 마음도 몸도 다 줘버리는 누님이 있는 상황에서 이 동호회에서 항상 남자들의 관심을 독차지하는 건 누님이 가장 먼저였으니 이 여자는 누님 때문에 항상 이 등도 못 되고 겉절이 취급을 받았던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 누님이 아주 목매달듯 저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도 아무런 관심도 주지 않는 제가 그녀의 눈에 들어왔던 거죠. 그리고는 제 의사는 상관도 하지 않고 그녀와 누님 사이에서 저를 먼저 꼬시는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경쟁이 시작되어 버린 겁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지 못했어요. 여자들한테 이런 복잡한 세계가 있다는 것도 몰랐으니 말입니다. 그러다 또다시 아내가 친정에 가게 되는 날이 생겼고 저도 딱히 할 게 없다 보니 동호회에서 이 차 모임이 있으면 거기나 따라 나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채팅방에다가 오늘은 이 차 모임이 있냐고 물으니 그날은 아예 모임이 없던 건지 아무도 제 말에 반응도 없고 대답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날은 글렀다고 생각했는데 그녀한테서 연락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 차 모임 중이라고 하면서 저보고 오고 싶으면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별 의심 없이 그녀가 말한 장소로 나갔는데 그녀가 가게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임을 하고 있다는데 왜 가게 안에 있지 않고 밖에 있느냐고 물으니 사실은 알고 봤더니 이 차 모임이 따로 있던 건 아니고 그녀가 그냥 저랑 단둘이 만나고 싶어서 자리를 만든 거라고 사실대로 말해주더라고요. 약간 어른스럽고 남자 홀릴 법한 누님만 보다가 또 청순하고 단아한 여자가 저한테 이렇게 접근을 하니 기분이 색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 여자 회원이 어떤 속셈인지 그때는 몰랐기도 하고 아내도 친정에 가 있으니 모르겠지 싶어서 그녀와 둘이 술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한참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 누님이 오늘 모임이 있냐는 저희 채팅을 본 건지 저한테 자꾸 둘이서 만날래? 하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부담스러워서 일부러 대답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제 핸드폰이 테이블 위에 있으니까 누님한테 연락이 오고 있는 걸 그녀가 눈치를 챈 거예요. 거기서 그 여자는 라이벌의식이 발생해서 그런 건지 제가 그녀한테 워낙 관심이 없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당시에도 그 누님이 계속해서 보내는 연락을 제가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있으니 그게 또 그녀의 경쟁 심리를 자극했나 봅니다. 그 여자 입장에서는 누님이 보는 앞에서 제 마음을 정복해버리면 그 누님의 높은 콧대도 눌러버리고 자기가 승리자가 되는 거라 생각했나 봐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허락도 받지 않고 누님의 연락을 받은 다음에 지금 저랑 자기랑 둘이서 술 마시고 있다고 자신있게 말하면서 누님 보고 오고 싶으면 오라고 선전포고를 하더라고요. 누님도 그녀의 도발에 발동이 걸린 건지 한 사십 분 정도 뒤에 술자리에 도착했는데 그동안 보던 차림보다 훨씬 과감하고 화장도 진하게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두 사람이 아무 상관도 없는 저를 두고 경쟁전을 치르기 시작한 겁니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는 상황이었지요. 아내가 친정에 가 있긴 하지만 이런 상황은 제가 총각때나 있었으면 좋을 일이지. 가정이 있는 저한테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어디다 써먹겠어요. 그런데 두 사람은 당장 자기들이 승리를 하겠다고 저를 양옆에 끼고 문대면서 자기들끼리 제 마음은 자기한테 있다고 하고 있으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동호회가 제가 사는 곳 근처에서 모임을 갖다 보니까 눈치가 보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이 장면을 아내를 아는 사람이 본다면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감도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누님과 그녀에게 장소를 조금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곳으로 옮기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는 서로들 자기 집으로 가자고 하면서 경쟁이 붙은 거예요. 가게 안에서 아는 사람을 본 것 같아서 허둥지둥 나온 건데 이제는 가게 밖에서 여자 두 명이 저를 두고 서로 자기 집으로 가야 한다고 우겨대고 있으니 사람들 눈이 무서워서 어떻게 하지는 못하고 급한 대로 데리고 온 곳이 저희 집이었습니다. 막상 아내랑만 단 둘이 지내던 신혼집에 웬 외간 여자들 두 명이 떡하고 앉아있으니 그 장면이 참 사납더라고요. 벽에 걸려있는 결혼 사진들이 있는데도 그녀들은 아직도 서로 제가 자기를 더 좋아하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술주정을 부리고 있으니 아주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저도 어쩔 수 없는 게 이미 둘이서는 술에 엄청 취해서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괜히 그 둘을 자극이라도 했다간 둘 중에 누구냐고 선택을 하라며 아주 고성방가를 질러서 아파트 이웃들한테 이 상황을 들키는 게 더 겁이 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급한 대로 두 사람을 진정시키고 한 명은 서재로 한 명은 옷방으로 해서 떼어놓고 잠을 청하게 했습니다. 두 사람을 떼어놓기에는 제가 두 방을 오며 가며 그녀들한테 사실 다른 사람보다 너가 더 좋다는 식으로 구슬러야 하는 방법밖에 없었지요. 어차피 두 사람이 술이 엄청 많이 취해 있던 상태다 보니 왔다 갔다 하며 진정만 시키면 금방 잠에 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고 두 사람을 맨바닥에서 재울 수는 없으니 농에서 안 쓰는 이불 깔아다가 오며 가며 그녀들을 달래주고 재웠습니다. 호락호락하지가 않았어요. 동시에 두 명을 왔다 갔다 하며 한다는 게 말이죠. 덕분에 결혼을 한 몸인데도 불구하고 아내 모르게 호강을 하기는 했지만 다음에는 꼭 해야만 한다면 한 명씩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든데 저도 술이 어느 정도 취한 상태였으니 힘이 생각보다 많이 나지를 않아서 힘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그녀들도 충분히 저의 성의가 만족스러웠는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거실에서 완전히 진땀 다 빼고 녹초가 돼서 쓰러지듯 소파에 기대 있었어요. 사실 아내 한 명 상대하는 것도 힘들어서 대충하고 끝내던 상황이었는데 아무리 운동을 쉬지 않고 하고 있어도 힘든 건 힘든 일이었습니다. 좋고 황홀했다는 느낌도 없고 그냥 피곤하기만 한 게 노동을 했다는 느낌밖에 들지 않았어요. 아침이 밝자마자 그녀들을 깨워서 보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전날에 저랑 있었던 일이 기억이 안 나는지 자기가 왜 여기서 자고 있냐고까지 하더라고요. 했네 안 했네까지 물어보는 걸 보니 이미 술집에서부터 필름이 끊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누님은 그 상황을 저와 그녀 사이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받아들였는지 약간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저 혼자 또 난리통을 피우게 되었지요. 그녀가 쓴 이불들에 혹시 그녀들의 강한 향수 냄새가 배어있지는 않을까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전후 사정은 모르겠고 냅다 빨래부터 돌렸습니다. 집안에는 구석구석 방향제를 뿌려놓고 다니고 동네 편의점 가서 소주 두 병과 맥주 몇 캔을 사온 뒤에 저 혼자 술을 마신 것처럼 집을 꾸며놓았어요. 아내가 돌아오고 나서 이불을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불이 왜 전부 다 끄집어내져 있냐고 묻길래 전날에 너무 추워서 꺼내덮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땀범벅이 돼 있어서 이불이 다 젖어 있었다고. 그래서 세탁을 돌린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이 이불은 젖으면 안 되는 이불이라고 하면서 저 때문에 이불 하나 못 쓰게 되었다고 목화솜 이불인데 물빨래를 하면 어떡하냐고 저를 탓하더군요. 아무튼 멀쩡한 이불 하나 버리게 만들어서 아내가 화가 난 덕분인지 그날의 증거는 제대로 인멸을 해서 그런가 딱히 들키지 않았습니다. 그때 생각이 난 게 아내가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친정에 가서 하루 자고 오는 게 생활이 되어 있으니 저도 가끔씩 기분 전환 삼아 동호회 활동을 나가서 여자 회원들과 이런 시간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동시에 두 명까진 힘들고 머리 아파서 싫고 한 명 정도 건강하게 서로 필요한 것만 취하는 만남을 갖는 그런 사이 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저의 바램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다음번 동호회 활동을 나갔는데 누님은 이제 저랑 볼장 다 봤으니 저한테 집착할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사실 저도 그날 느낌에 그녀보다는 이 누님이 아내한테 들키지만 않으면 뒤끝도 없을 것 같고 해서 누님과 잘 해보고 싶었는데 누님이 저한테 관심을 더 이상 보이질 않으니 제가 누님한테 집착했다가는 정말 다른 회원이 말해준 것처럼 가정이 파탄이 나게 되는 지름길로 제가 스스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녀에게 접근을 했어요. 그녀는 그날 있던 일은 기억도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 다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면 그녀와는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녀도 처음에는 평소처럼 저를 대하다가 누님이 저한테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는 걸 눈치채고는 저한테 볼장 다 봤다는 식으로 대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녀의 관심사는 오로지 누님뿐이었던 거예요. 누님이 쓰러뜨리지 못할 상대를 정복하고 싶은 욕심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누님이 저한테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질 않으니 그게 그녀 눈에는 누님이 자기한테 꼬리를 내렸다고 판단을 한 거고 승리를 쟁취한 그녀는 더 이상 저한테 잘 보일 필요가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그렇게 그녀와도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고 저는 꺼다 놓은 보릿자루 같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제가 두 사람과 동시에 끝을 보긴 했지만 그게 또 다른 시작이 아니라 그녀들이나 저나 서로 끝을 보는 결과가 돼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여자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자기들끼리 경쟁하고 우위에 꼭 서야 하는지 참 궁금할 따름입니다. 아무튼 저는 그때부터 동호회에서 이런 식의 만남을 갖는 스릴에 중독이 되어버려서 다른 동호회도 기웃거리면서 아내가 친정에 가서 없는 날에는 항상 다른 상대방과 시간을 즐기는 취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동호회가 서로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기에는 둘도 없이 좋은 곳인 것 같네요. 혹시 자기 취미가 있는데 혼자서만 즐기고 계신 분이라면 동네에 분명히 같은 취미를 즐기는 동호인이 있을 테니 그 사람들을 만나 한 번쯤 시간을 즐겨보는 게 어떠신지요? 없는 취미도 만들어서 여기저기 동호회 활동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사연 하나 보태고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